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수석 대변인 최은석입니다. 먼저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 관련입니다. 민주당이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동행명령장 발부까지 언급하며 사법부를 대놓고 겁박하면서도 김현지 부속실장의 국정감사 출석 문제를 두고서는 문제가 없는데 불러야 하나, 야당이 국정감사를 정쟁수단, 정쟁의 장으로 삼는 것은 용납하지 않겠다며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였습니다. 국민이 주신 권력을 자신들 입맛대로 조자룡 헌칼 쓰듯 마구 휘두르는 모습에 국민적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김 실장은 대통령실 총무비서관 시절부터 인사전횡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대통령실 인사위원회의 최종 책임자는 비서실장인데 그보다 직급이 낮은 총무비서관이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게 사퇴를 종용했다는 보도는 빙산의 일각에 부족합니다. 불과합니다. 대통령실 내부 인사뿐 아니라 산하기관장, 중앙부처 국장급 인사에까지 개입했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고 나옵니다. 아무리 손으로 하늘을 가리려 해도 진실은 드러나는 법입니다. 모든 국민이 추석 직전 총무비서관에서 제일 부속실장으로 영전하는 대통령실 인사조치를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김 실장은 단순한 곳간지기가 아니라 대통령실의 실세 위의 실세로서 실질적 안방마님으로 군림하고 있다는 것을 대통령실 스스로 국민께 밝힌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상호 정무수석이 실세는 강훈식 비서실장이라고 강변하고 원내대표까지 나서서 필사적으로 감싸는 애처로운 모습은 오히려 진짜 실세가 누구인지를 역설적으로 드러낼 뿐입니다. 민주당은 국정감사를 빈 껍데기로 만들려는 오만하고 어처구니 없는 행태를 즉각 그만두고 김 실장을 국정감사장에 반드시 출석시키기 바랍니다. 김 실장 역시 떳떳하다면 국회에 직접 나와 모든 의혹을 당당히 해명하고 국민께 진실을 밝히면 될 일입니다. 피하면 피할수록 의혹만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이재명 정권에 큰 부담만 주게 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다음 양평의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지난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사태로 국민을 위해 묵묵히 일하던 공직자가 생을 마감한 지 불과 일주일, 또 한 분의 공무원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께 깊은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평생을 국민 곁에서 묵묵히 헌신해온 한 사람의 공직자가 이토록 비통한 선택으로 세상을 떠나야 했다는 사실이 참담하고 가슴이 미어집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것입니까? 고인의 생전 메모를 보면 마음이 무너집니다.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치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사실대로 말해도 다그친다. 거짓이라고 한다. 밤 열두 시가 넘도록 수사를 한다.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다. 진술 내용도 정해져 있었고 도장을 찍으라 강요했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들다. 이 절절한 절규의 기록은 정치보복 수사의 잔혹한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검은 이미 확인한 진술을, 아, 이미 확보한 진술을 확인하는 차원이었다며 새로운 진술을 구할 필요가 없었다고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그렇다면 왜 밤 열두 시가 넘도록 다그쳤습니까? 사실대로 말해도 거짓말쟁이로 몰아붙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인의 메모가 거짓이라는 겁니까? 평범한 지방 공무원이 무슨 정치적 계산으로 죽음을 앞두고 이토록 처절한 글을 남겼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시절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공직자들을 몰아세웠던 그 서슬퍼런 기억 다들 잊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때와 지금 무엇이 다릅니까? 문재인 정권은 적폐청산을 외치며 또 다른 적폐가 되었고, 민주당 정권이 권력을 잡을 때마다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공무원들은 늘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래서 공직자들이 어떻게 소신 있게 일하겠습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포장된 폭력, 그것이 바로 민주당식 보복 정치의 실체입니다. 안대를 쓰고 마구잡이로 칼을 휘두르니 결국 그 칼끝이 국민을 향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참담한 소식을 보고 그 사람이 무슨 죄가 있냐고 라며 한숨만 쉬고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국가 권력이 죄 없는 사람의 삶을 흔드는 순간 그 정권은 이미 정당성을 잃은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북한 열병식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이 노동당, 아, 다시 하겠습니다. 예, 북한이 노동당 창건 팔십 주년 열병식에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이십 형을 공개했습니다. 최강의 핵전략 무기 체계라 치켜세우며 노골적인 무력 시위에 나섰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이른 아침부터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개최 논의가 시작되고 외교 안보 부처들이 분주히 움직이며 언론 보도도 쏟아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토요일 아침의 대한민국은 놀라울 만큼 조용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장면을 어떻게 지켜봤을지 궁금합니다. 혹시 팝콘을 들고 북한은 이런 건 참 잘한다, 좀 배워야겠다고 말하며 가볍게 넘긴 것은 아닌지 우려됩니다. 지금 한반도의 안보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합니다. 탄핵의 정치적 격랑 속에서 어느덧 안보의식은 희미해지고 그 틈을 타 굴종적 평화론이 교묘히 파고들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결코 유럽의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북한이 그 전쟁에 직접 참전했다는 것이 또 다른 핵심입니다. 북한은 그 대가로 전략무기 기술의 비약적 발전을 이루었고 이제는 미국의 도움 없이도 러시아의 지원으로 버틸 수 있다는 위험한 자신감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점점 더 국제적 고립의 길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대미 관세 협상의 후폭풍이 외교 안보 분야로까지 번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것은 전략적 침묵과 정교한 메시지 관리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물론 국무총리와 대통령실 정책실장 그리고 민주당 지도부까지 나서서 반미 프레임을 노골적으로 꺼내들고 있습니다. 이는 한미동맹의 균열을 자초하는 무책임한 행태입니다. 한미동맹이 굳건하지 않으면 중국도 일본도 북한도 대한민국을 영향력 있는 파트너로 보지 않습니다. 동맹이 흔들리면 외교는 설 자리를 잃습니다. 이제 동맹판이 자주판이 하는 이념놀이식 소꿉장난은 멈춰야 합니다. 한미동맹과 자주국방은 서로를 보완하는 두 축이지 결코 따로 국밥이 아닙니다. 국가가 국제정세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드는 지금 필요한 것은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국가의 대전략입니다. 존 에프 케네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치에서의 실수는 선거에서 지면 그만이지만 외교에서의 실수는 국민 모두에게 죽음을 가져올 수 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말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